어떻게 네 대가 다 있어졌냐?
아, 이렇게 된 거군요.
아, 여기 멋진 싸움 중이었는데 저기서 딱
그니까.
제가, 제가 아니 싸우고 계시길래 제가 말리러 왔어요.
어떻게 이거 코너 어떻게 내가
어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<laughs> 아니 아 그거 그 그건 나 근데 지금 보고 알았네.
갈렸는데 또 왜 치고 가?
아, 핀이네.
Yes.
좀 올랐네.
안 되지 않아?
조금 빡세네.
내 뒤에 누구야?
저요.
그죠? 안 되지?
속도를 좀 줄이고 들어가긴 해야 될 듯. 그러니까 차를 혹사시키는 소리가 나야 돼 여기.
막 부서지는 소리 나고 그래야 돼.
어. 어허. 꼴찌 스타트를 해볼까? 아, 드리프트 그만. 아,
<laughs> 랩 타임 못 찍었네.
둘 다 너무 어렵다. 여기랑 그 저기 뭐? 아쿠아 뭐지게?
응? 아, 아쿠아 미네랄레스?
어.
아쿠아리움.
오케이.
또 시작이네.
님들 뭐함?
에?
네?
내가 일 등임.
신났네.
야, 좋겠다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
코널로님 알죠? 첫 번째 코너?
<laughs>
검은 거, 검은 거. 어, 저 검은 거야.
일단 위험 운전 어떤데? <laughs> 아니.
일단 마고.
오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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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여기 이렇게 이렇게. 그치 그치.
<laughs>
야, 쟤 롤링 처음 한다, 야.
<laughs>
아이씨, 출발 신고 과정 뭐야 이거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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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니 그만 와. <laughs> 이씨, 호들로 진짜 이씨.
소리야. 나는 유재민이랑 붙지 않기 위해서.
뭔 소리냐고?
아, 아, 아 선생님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아니 유잼을 당구랬더니 자꾸 나한테 공간을 계속 안 줘.
유잼님, 유잼도 이제 담글 예정.
거기 기다리셈.
거기 내 자리.
아, 소세지, 아씨.
소코마데다.
오, 이렇게 막으시면 안 되는데.
아,
<laughs> 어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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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니, 내가 앞에 있는데, 아니.
괜찮으세요? 차 많이 부셔졌어요, 유재님?
아니, 괜찮은데?
오케이, 오케이.
달리, 딱히 핸들만 안 돌아가면.
아, 어, 어, 아니, 어, 아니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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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합류를 누가 이렇게 해.
아니.
달리, 달리고 있는데 들어오면 어떡해.
<laughs> 네, 축구인 됐어요.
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일 등 만들어 드렸습니다.
<laughs>
다시 할까요, 우리?
아니, 미친 거 같아 진짜.
<laughs> 아, 이렇게 길을 막으시면 어떡해요, 도감님.
너는 내가 막는다.
<laughs> 가서 도망가라고. 드라이브 스루요.
아, 내 멘탈 진짜 씨.
<laughs> 잘 친다.
아우 진짜 이씨.
좋은 기운이 느껴지세요.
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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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우, 어, 나, 어, 어, 아니, 님, 님, 죄송해요.
여기 박았어?
<laughs> 아니, 근데, 자, 잠깐만. 거기서 속도를 줄이시면 어떡해요. 내가 빨랐던 건가?
아니,
<laughs> 와, 해놓고서 갑자기 막 앞에서. <laughs>
아니, 왜, 아, 아니, 아니, 나 뭐, 뭔, 뭐, 뭐 말하는지 모르겠어서 그래 지금. 나 속도를 일부러 줄이거나 뭐 이런 게 없는데.
아, 그, 어. 아, 그래? 아, 망했어요.
나 쟤 이상해. 또, 또 저래, 또 저래 진짜. 씨.
에? 뭐, 나?
어, 무서워서.
무슨 소리야? 우리 지금 같이 있지도 않는데 뭐가 무서워요?
어, 잠깐만. 아니 이거 그럼 누군데? 아, 미안해.
아니,
누군데? 저 뒤에 파란 거? 검은 거? 아.
그거 저기
그거 유잼님.
아이씨.
이상한 사람은 맞죠. 야, 오늘 제대로 보여줬네. 진짜 백이 어레라 보시네.
이게 국산 토종 어뢰라 이 말이야.
그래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
에?
갑자기?
아니, 한 판에 너무 많은 사고를 쳐가지고 나는.
Well done, mate. Fastest lap of the race so far.
대국민 사과.
와, 진짜 나는 커서 어떤 레이서가 될까? 정말 상상도 하기 싫다.
<laughs>
Yellow flag, yellow flag, be careful. Right, mate, this is your last lap and you're the leader. Keep it together.
야, 이거 트랙 잘못 만들었어. 내가 볼 때.
펑스.
완전 차를 한 개까지 쓰는 맵이네, 진짜.
Yellow flag in sector one.
어? 헐, 가상.
응?
알았어.
뭐가?
그 코너.
했어?
어.
이거 과속했다는데요?
유잼님 가속했나 보다.
그거 또 걸렸어요.
걸렸대. <laughs>
<laughs> 아, 카메라에 찍혔네.
아니 그거 피, 피, 피트 나갈 때 그거.
Excellent job, man. What a race. P one. Bring it back home safely.
에스에이가 오십구에서 계속 멈춰있네.
휠투휠을 안 해서 그런데. 혼자 달려서.
나는 쓰레기야.
이거 봐봐. 이걸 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 나, 내 뒤에 있는 줄 알았어요, 초코님이. 그냥, 그냥 내 뒤인 줄 알았어, 완전. 자, 일단 해명을 할게요. 그래서 여기선 내가 공간을 줬잖아?
아니야.
이건 나도 옆에 있는 거 알아서 줬거든? 근데 이 다음에 내가 여기 그 연석 밟으면서 가가지고 내가 그 진입이 더 빠를 줄 알고 여기서는 아, 초코님이 내 뒤로 오겠다 해가지고 그냥 라인 탄 거거든요?
어. 레이더를 안 본 거지.
그러네. 인스도 안 보네. 아, 이거, 이거, 이게, 이게 논란이 있던 건데.
이거 뭐야 이거는?
어. 어, 이거는
이게 이제
이거는 음.
저거는 검은 차가 자살한 듯?
아유, 이거는 검은 차가 지금 한 세 번을 연속으로 저기 하긴 했네.
<laughs> 그래. 근데 뭐 나는 내가 한 짓이니까 딱히 뭐 어떻게 뭐라고 할 수 없어.
<laughs>
좀 그거 좀 다시 봐주세요. 저 그런 지금 존재 안- 모르고 신경 안 쓰고 있었어.
아, 아 그래요? 아, 아까 그거 여기 뒤에?
근데 이미 이 정도 걸쳐 있으면은 검은 차가 공간 남겨줘야지.
음. 그치 그치.
응.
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맨날 이러다가 저렇게 나가는 거지.
아까처럼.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야. 이제 레이스 할 때 같이 하는 이유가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돼서.
그래서 나
그리고 이
아, 뭐 저거 나임?
말한
다음에는 뭐? 이 다음에는 뭐, 뭔 일이야 이거?
이거 내가 그냥 이거 아니 이거 미안해, 일부러 그랬어.
네가 뭔데? <laughs> 일부러.
그래죠 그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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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
아이 뭐야 씨. <laughs>
이러고 인생 끝남.
<laughs> 죄송합니다.
도로가 어떻게 됐길래.
여기서 여기서부터 초코님이 약간 핸들 놔요. 최대한.
어.
그래서 여기서 초코님이 오 하거든. 그 내가 뒤에서 안 박아서 오 한 것 같아.
어.
그쵸?
어, 맞아요.
오 이거 속도 잘 줄였는데 했는데 여기 여기쯤에서 오 하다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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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
아니 근데 이게 이게, 이게 내가 칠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라 초코님 그 뭐라 그러지?
아니.
그러니까 그
아니 그니까 그게 아니라 나 진짜 슬럼프가 괜히 오는 게 아닌 것 같아. 지금 요즘 드는 생각이. <laughs> 니들 때문에 제대로 달릴 수가 없어. <laughs>
아 이게 내가 차를 약간 과신하는 것 같아. 이거 지금 보니까 내가 이거 안 받고 요 안쪽 라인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. 지금 박았거든?
아.
항상 내 생각보다 차가 안 따라온다고 느끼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. 근데 맨날 그러면 내가 감을 잘못 잡고 있는 거지.
근데 왜 그게 항상 나야?
그렇죠.
그
아니 뭐 님만 그런 거 아니니까 이제 뭐 그냥 그러려니 한다 나는.
<laughs>
다행이다.
<laughs>
아니 근데 진짜 믿어줘. 내가 일부러 그런 일은 거의 없어. 나 일부러 그런 건 진짜 이게 이게 거의 처음이야. 이거 그 아까 억지로 들어와서 다 같이 쳐박은 거. 그래, 그래 이런 거는 진짜 그 보시다시피 저 진짜 안 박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
내가 피하는 무빙은 봤어 근데?
아, <laughs>
<laughs>
이거 이거 traction 이런 거 아니야?
아니 저기서 traction을 어떻게
어? 아 이거 그 traction 잃어서 미끄러진 거네. 이거 봐, 그냥 좌우 갈지자 무빙한 거네.
저게 어떻게 traction을 잃어 이 미친.
<laughs> 근데 이거 이상하다. 포르쉐가 차가 단단하다. 엉덩이가 무거워서 그런가?
그런 듯?
차가 분명히 엉덩이를 맞거든 계속? 안 흔들려.
그러게.
그냥 난 내가 길 가.
왜 나만 돌아?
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황당한 게 아니 자기가 치고 자기가 미끄러지니까 나는 이때까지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어. 그래서.